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사주 이야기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죠. 자, 개혁신당 이준석 대통령 후보, 이분의 팔자명제를 보면서 오늘도 이제 실전 사주풀이 20년 대운보기와 2025년 을사년의 세운을 보면서 과연 이분이 대통령 그 높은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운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사주의 이제 신명도사가 이분의 팔자명제는 오늘 처음 열어봤어요. 처음 열어봤는데 이 팔자와 이 대운과 세운이 무지하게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번 선거에서 이준석 돌풍이 불어올 수도 있습니다. 아주 태풍이 불어올 수가 있습니다. 싹 쓸어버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이 대운이 상당히 좋아요. 현재 지지율이 현재 3위를 달리고 있지만은 이거 어떻게 돌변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오늘 팔자를 딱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자, 이분의 한번 이제 팔자 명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팔자 명제를 보면은 이분이 을축년, 기묘월, 기사일, 경오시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흘러가는 이제 10년 대운은 8대운입니다. 울로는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미대운으로 이제 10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을축생이니까 현재 나이가 이제 41세, 만으로는 이제 40세입니다. 현재 흘러가는 10년 대운은 옆빨갛게 동그라미 쳐놓은 38살에서 48 생일 전까지의 10년 대운이 을해 대운입니다. 자, 이분이 이제 태어나는 월지를 보면은 이 묘달에 태어나셨죠. 묘달은 이제 동물로는 토끼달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주명리학에서는 인묘진, 인달이 호랑이달, 묘달이 토끼달, 그리고 진달이 용달이죠. 임묘진 요 세 개의 달을 봄으로 봅니다. 봄은 목의 기운이 왕성한 목의 계절입니다. 자, 이분은 목의 기운이 왕성한 봄에 하늘로부터 기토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기토일간이 이제 태어난 계절이 이제 봄이에요. 목국토를 해줘요. 그러니까 여기 월지에는 뿌리를 못 내렸죠. 근데 일주가 기사일주입니다. 기사일주. 여기가 12운성으로 제왕지입니다. 그리고 시가 이제 오시, 건록지죠. 그러니까 일지와 시지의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뿌리를 아주 강하게 내렸어요. 그러니까 아주 신강한 사주죠.
자, 근데 천간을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볼 때 이 사주가 이제 시작할 때는 천간에 이제 비견겁재가 괜찮아요. 근데 이 사주가 신강할 때는 천간의 비견겁재가 항상 경쟁자랍니다. 경쟁자. 근데 이 사주는 월간에 비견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자가 있는 거죠, 이 사주는. 근데 이 팔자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재물을 나타내는 수의 기운이 없어요. 이 토일간은 토가 가서 그거라는 오행, 토국수, 수가 재성인데 이 재물을 그러니까 재물과 여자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팔자에 보면은 재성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제 결혼을 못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이. 이 팔자에 재물의 기운이 없죠. 자, 그러니까 이러한 팔자 명조는 사주가 이제 신강한데 천간에 재성이 떠 있지 않아요. 재성이 떠 있으면 돈을 쫓아가겠죠. 근데 편관이 떠 있어요. 편관. 이 사주가 신약할 때는 이 편관이 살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주가 신강할 때는 이게 관성이래요. 관성, 편관. 그러니까 편관은 어떤 선거예요. 선거. 특히 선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재물을 쫓아가는 것보다도 내가 관직을 갖겠다. 내가 뭐 국회의원이 되든가 아니면 이 마음속에 항상 이 마음속에 이 편관이 국가자리잖아요. 국가자리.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통령까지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이분은. 자, 그런데 현재 대운과 2025년도 이 세운이 무지하게 좋아요. 이 세운이. 자, 보면은 이제 요 편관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이 있죠. 관성을 내가 잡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기토, 비견이 앞에 있단 말이에요. 항상 이 경쟁자가 앞에서 먼저 잡는단 말이에요. 먼저. 이분이 이제 그 국회의원이 된 것도 이 38살에서 48, 생일 전까지 10년 대운이 을해대운, 이 대운에 이제 잡은 거죠. 이 대운에. 이 팔자명제를 보면은 이 편관이 이렇게 의경합을 해요. 의경합. 항상 묶여 있죠. 근데 현재 대운에서 을해 대운에서 이제 을목이 들어오면서 이 편관이 들어오면서 을경합을 하면서 이 을목이 풀린 거예요. 이 을목이 풀렸는데 이 사주가 보면은 이 비견, 경쟁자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이 사주원구의 주인공은 기사 일주기 때문에 제왕지잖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관을 잡을 수 있는 힘이 비견보다는 센 거죠. 그리고 요 이제 을해대운의 지지에 보면은 해묘, 월지에 삼합의 왕지가 있으면 무조건 이 삼합이 되는 겁니다. 이 목기운. 이분에게 목은 뭐예요? 관성이죠. 관의 뿌리입니다.
내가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 내가 대통령이 되고 싶다. 이게 관성이란 말이에요. 이 뿌리가, 관의 뿌리도 아주 강하지. 월지에 있기 때문에. 이게 또 국가자리, 국가자리. 그래서 대통령까지도 할 수가 있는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근데 올해 이제 2025년도 을사년에 보면은 이제 이 해묘, 이 관의 뿌리를 항상 또 사해충을 해요. 이렇게. 여기 이제 사해충이 되면서, 그러니까 사해충이 되면서 이 팔자에 없는 수의 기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수의 기운이. 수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이 사주는 오행의 힘의 균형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사화가 사해충을 할 때는 내 뿌리가 조금 이제 약해지는 거죠. 뿌리가. 그런데 2025년도 을사년에 사화가 들어오면서 사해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사주원국의 주인공은 뿌리가 무지하게 강해지는 겁니다. 뿌리가. 자, 그러니까 올해 또 이 편관이 또 들어왔어요. 이 편관. 이 편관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들어오는 이 편관이 어떻게 보면은 이번 대통령 선거라고 본사적인 신명도사는 보는 겁니다. 아니면은 이걸 이제 이 기토 있죠. 이 기토, 비견을 을목이 올해 들어오는 2025년에 들어오는 을목이 이걸 눌러버리는 거죠. 이걸 눌러버리고 이 국가 자리에 있는 관성을 내가 가져오는 거죠. 제압할 수 있는 힘이 충분해요. 이게 뿌리가 무지하게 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본사주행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이번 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서 의외로 이준석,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돌풍이 불어올 수가 있습니다. 돌풍. 회오리 바람이 불어올 수가 있어요. 싹 감아버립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이 이준석, 이분의 이제 팔자와 이 대운과 세운을 보면은 현재는 지지율이 뭐 3등입니다. 3등. 근데 어떻게 이제 이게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제가 오늘 이 팔자명조를 딱 열어보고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 2025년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준석의 돌풍의 바람이 불어온다. 이러한 주제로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